네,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팔 장 말씀입니다. 읽으신 것처럼 이십팔 장은 다윗이 다음 세대에게 성전 건축의 사명을 주고 그 성전 건축을 당부하는 내용입니다. 우리가 두 가지만 살펴보면요. 첫 번째로 자기 몫을 알자. 자기 몫. 자기 몫이 있습니다. 왕으로서 다윗은 참 많은 일을 했어요. 먼저 우리가 알다시피 나라를 평정했습니다. 나라를 통일했어요. 통일. 사울왕이 죽은 후에 바로 왕이 된 것이 아니었잖아요. 잠시 나라가 이렇게 살짝 나누어져 있는 상황이 된 겁니다. 본의 아니게. 어, 다윗은 유다지파 출신인데 유다지파 사람들은 헤브론에서 다윗을 왕으로 옹립했습니다. 그런데 나머지 지파 사람들은 다윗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대신 왕, 왕이 죽었으니 왕의 아들 중에서, 아들이 다 죽은 게, 다 죽은 게 아니에요. 요나단 왕자 같은 경우는 죽었지만 이스보셋을, 사울왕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워서 다른 지파들은 그렇게 섬기고 있었어요. 하지만 결국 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 공동체를 결국은 연합하고 통일하고 또, 어, 수도를 어디에다 줬습니까? 예루살렘. 근데 예루살렘은 어느 지파에도 속하지 않았어요. 왜? 그때까지 아직 정복하지 못한 땅이었거든요. 그래서 여부스 족속에게서 예루살렘을 빼앗아서 중립지역에 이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고 그렇게 지파 연합을 공고히 하면서 명실공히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자, 나라 안에서는 그렇고 나라 밖으로는요, 적들이 많이 있죠. 예, 사사시대에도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히고 정착이 순조롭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주변 여러 나라, 동서남북의 나라와 민족들을 평정했습니다. 에돔 같은 경우는 직접 수비대를 두어서 관할했고 또 아람이나 모압으로부터는 조공을 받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자, 이렇게 나라가 안팎으로 안정을 찾아가니까 전쟁할 일이 점점 줄어들어요. 그러다 보니까 경제도 살아났습니다. 예전처럼 전쟁할 일이 조금씩 더 줄어들어 가니까 그만큼 사람들을 다른 데도 배치할 수 있게 된 거죠. 자, 정규, 정규 군인의 폭을 대폭 줄이고 일 년에 한 번씩만 한 달씩 복무하자. 그런, 예, 그래서 열두 개 조로 군인이었던 사람들을 나눠가지고 상비군을 편성하고 나머지 기간 열한 달 동안은 집에 있으면서 이제 정착한 땅에서 농사를 짓도록 했습니다. 그러니 먹을 것이 훨씬 더 많아지죠.
아울러서 국가 조직을 정비했습니다. 여러 조직들이 그동안에 나왔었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 적절한 사람들을 세웠습니다. 자, 이렇게 나라가 기틀을 딱 잡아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도 다윗이 심혈을 기울이고 가장 마음을 쏟고 공을 들인 게 뭐냐? 바로 여호와 신앙입니다. 여호와 신앙. 다윗은 나라를 잘 세우는 것의 기초가, 이 나라의 기초가 여호와의 신앙, 여호와 신앙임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십 년 동안 모르는 것처럼 방치된 여호와의 언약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옮겨왔죠. 그러면서도 뭔가 늘 마음이 허전해요. 이 퍼센트 부족해. 왜요? 자기는 백향목 이 멋진 궁에서 살고 있는데 여호와의 언약궤를 가져오긴 했지만 아직도 천막 아래, 텐트 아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성전 건축을 계획합니다. 생각만 가지고 있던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준비하죠. 전리품으로 예전에 싸워 어, 전쟁에서 가져왔던 것, 그때부터도 이미 이건 하나님 거야 하고 따로 떼어서 예, 보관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자재를, 성전 자재를 모았어요. 이제 지어라, 실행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전에 우리가 주일 예배 때요, 말씀도 나눴죠. 성전 터도 잡아놨습니다. 아라우, 아라우나의 타작마당, 거기 이미 다 지금 잡아놨어요. 그냥 실행만 하면 됩니다. 사실 왕과 같은 권력자, 그때 당시에는 이 왕이, 지금은 뭐 입법부, 해, 상, 입법부, 사법부, 행, 행정부 그래가지고 나라를 대표하는 게 국가 원수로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 대통령이지만 이렇게 권력이 분립돼 있잖아요. 그렇지만 그때는 절대 권력 누가 있어요? 왕이죠, 왕. 예, 왕이 사법부고 왕이 행정부고 왕이 입법부고 그랬잖아요. 그러니 절대 권력자인 왕 같은 사람들이요, 자기 업적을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죠. 인류의 고대 시대에 그런 절대 왕권을 갖고 있던 시대에 그래서 피라밋, 만리장성 이런 게 쌓인 게 아닙니까? 성전 건축은 이게 하게 되면 예루살렘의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아니, 이스라엘 전체의 랜드마크가 될 거예요. 백성들에게는 그걸 딱 보면서 이야, 자긍심을 높여주고, 이게 건물이 이게 진짜, 예? 보통 건물이 아니, 아니다. 예.
자긍심을 높여주고, 다른 민족들에게는요, 야, 다윗의 나라 저 이스라엘이 저 정도야, 경외심을 갖게 하는 그런 상징물, 그런 건축물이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성전이라는 이 물리적인 구심점, 그것, 그것이 생기는 거잖아요. 통치에 꼭 필요한 일이고 유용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명령만 내리면 못할 것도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다 이뤘는데 이것만 딱 이루면 내 통치가 그냥 완전하게 완벽하게 완성이 될 것 같은데, 그런데 하나님이요, 아니라고 그러세요. 여기까지 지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이 절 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요, 이렇게 돼 있죠. 이에 지금 일 절에 그 예, 다윗이 모든 지휘 뭐야 리더들을 각계각층의 리더들을 지금 다 모았습니다. 자, 그리고 이 이 절 이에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곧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여호와의 언약궤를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여호와 발판 보좌는 어디 있어요? 하늘 보좌. 발을 거기다 지금 딱 내리고 계신 거거든. 예, 그런 개념으로 자 그렇게 성전을 건축할 마음으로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삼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죠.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다윗이 억울하지 않았겠습니까? 건축 재료 다 준비해놨는데 뒤에도 보면 설계도까지 다 그려놨습니다. 실행만 하면 돼요. 그런데 못하게 하세요. 그 이유가 뭐라고요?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이다. 아니, 다윗이 자기 이름 내려고 골리앗 죽였습니까? 하지 않아, 않아도 되는 전쟁 다윗이, 다윗이 가서 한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땅을 얻기 위해서, 이 백성들 위해서 자기는 이미 필요한 만큼 있어요. 그런데 이 백성들을 위하여 장수가 되어 대신 가서 싸웠습니다. 목숨을 걸었어요. 예전에 하나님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가나안 땅에 있는 생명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진멸하라. 아니, 그때 하나님 그렇게 명령하지 않았어요. 이 땅을 얻기 위한 방법으로.
아마 이런 여러 가지 반박들을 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다윗이. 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이 결정, 그리고 막 아, 정말 하나님 그런 거예요? 이렇게 막 말이 여기까지 차 올라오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결정을 받아들여요. 받아들입니다. 자기 몫이 있습니다. 자기 몫을 알아요. 역할이 여기까지다, 내 일이. 그것을 지금 다윗이 받아들입니다. 아니, 나는 더 할 수 있는데요. 여기까지야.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전에도 그런 적이 있습니다. 모세예요, 모세. 모세는 이집트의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구원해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구원자예요. 광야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예배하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사는 법을 가르쳤어요. 예배하는 법, 성막을 짓고 제사, 레위기의 말씀들이 쫙 나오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사는 법, 십계명과 그 위에 여러 삶의 이야기들이 나오잖아요. 어떻게 살아라 뿐만 아니라 레위기에서는요, 정한 것과 부정한 것 뿐만 아니라 거룩하게 사는 그 백성들이 살아가야 할 삶의 법칙을 가르쳐 주셨어요. 자, 그러니까 성막과 율법이라는 것을 통해서 이 공동체의 기초를 마련한 게 누구예요? 모세입니다. 모세예요. 그렇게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이 요단강만 건너면 됩니다. 산 위에 올라가서 저기 지금 건너편을, 요단강 건너편이 보여요. 약속의 땅이. 그래, 이제 이 강만 건너가면 돼. 그러는데 모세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그래요? 너는 보는 것까진 괜찮지만 갈 수는 없어. 요단강 못 건너. 너는 여기서 죽을 거야. 이, 이 모세 입장에서는 얼마나 청천벽력 같은 소리예요. 그런데 거기까지가, 여기까지가 네 몫이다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모세는 그렇게 느보산에서 죽었어요. 그 무덤이 어디 있는지조차 모른다고 돼 있습니다. 후세, 이 다른 사람들이 그 무덤 찾아가지고 모세를 추앙하고 높이고 신격화할까 봐. 모세는 죽는 순간에도 가나안 땅은 순종하는 자가 얻는 거야 라고 하는 것을 자기의 죽음으로까지 보여주고 죽었어요. 자기의 소명을 끝까지 다한 거예요. 죽음으로까지. 오늘 다윗이 바로 또 그렇습니다. 진짜 왕은 왕관을 쓰고 지금 여기 앉아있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진짜 왕이셔 라고 하는 것을 순종으로 끝까지 보여주는 거예요. 성전 건축의 꿈을 접으면서. 우리 꿈이 다 이루어지는 게 맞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라고 하는 자기 몫이 있어요. 오늘 그 자기 몫을 잘 알고 그 자기 몫을 누리며 행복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하나님의 계획을 따르자. 하나님의 계획, 그 계획을 따르자. 다윗은 성전 건축을 위한 재료들뿐만 아니라 설계도까지 다 준비해놨습니다. 아, 정말 치밀한 사람이에요. 예. 자, 십일 절 말씀 같이 다시 한번 보죠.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다윗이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곳간과 다락과 골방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자, 그리고 나서 십이 절 이후에는 또 뭐, 뭐라고 돼 있어요? 설계도에 따른 기물들을 만들기 위해서 어, 이것 뭐는 이 정도 무게로 만들어 다 재놨어요. 그러니까 더 크게도 못 만들고 더 작게도 못, 만, 못 만들어. 딱 그, 그걸 가지고 그만큼만 만들어야 돼. 와, 이거 대단하지 않아요? 자, 그런데 이것이 다윗이 임의로 한 것입니까? 아, 이 정도 해야 내 양에, 내 마음에 찰 것 같아. 자기 만족을 위한 거였어요? 자기 자랑하려고, 야, 내가 이렇게 멋진 성전을 지었고, 예, 옛날에 성막은 이 정도 했는데 성, 성전은 이제 이런 사이즈야 라고 그렇게 나, 내보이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아닙니다. 십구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그 옛날 광야에서 성막을 만들 때도 모세가 자기 맘대로 만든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시내산에서 그 양식, 식양을 보여주셨다. 그 식양대로 만들었다. 설계도 하나님에게서 있었, 있었던 거예요. 건축가는 하나님이시고 시행사는 모세고, 예. 그리고 시공사는 브살렐과 오홀리압 이 중심이 돼가지고 소, 재주가 있는 사람들이 다 달라붙어서 성막을 만들었었죠. 이 성막하고 성전이 또 다릅니다. 아까 읽었지만 십일 절에 보니까 부속 건물들이 더 있어요. 성막은 지성소와 성소밖에 없잖아요. 성전 뜰하고. 자, 그런데 성전은요, 보니까 여러 방들이 있어요. 그런 시설들이 더 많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이 다윗의 머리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다윗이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손이 그리신 거다. 하나님의 계획을 따르실 수 있길 바랍니다. 성전 건축의 목적. 자, 우리 시대에도 지금 예배당이라고, 예배당인데 우리가 성전이라고 이제 부르기도 하잖아요. 하여튼 예배당을 건축하는데 그것을 목회적인 업적을 내세우고 교세를 자랑하는 수단으로 예배당을 건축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과도하게 뭐 대출을 조금 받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너무 과도한 그 빚 때문에 교회는 멋지게 지어놨는데 은행에다 다 은행 빚을 갚느라고 교회가 허리가 휘어져. 왜 그랬을까요? 적당하게 지었으면 됐을 텐데 감당할, 감당할 만큼. 하나님과의 예배와 만남, 그것이 기본적인 가장 중요한 목적이에요. 그리고 효율적으로 서로 성도들이 사귀고 교제하고 또 사역하는 것, 그게 또 하나의 목적이고요. 하나님의 계획을 따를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내가 생각한 것이 있을 수 있어요. 내 인생 계획에. 하지만 하나님, 하나님이 그려놓으신 설계도가 있는 줄 압니다. 그 계획 따라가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두 가지 말씀 나눴습니다. 자기 몫을 알라. 모세도 다윗도 하나님이 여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순종했어요. 왜요? 다른, 다른 것보다 자기들이 하나님 앞에 해야 할 최고의 것은 뭐라고요? 순종인 줄 알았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그 백성들에게 순종이 최고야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줬어요. 그 자기 몫을 아는 삶, 주님 오늘 내 몫을, 내 자리를, 내 일을 아는 사람 되게 하옵소서. 그리고 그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이 내 삶에 그려놓으신 계획이 있습니다. 오늘 그 계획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 꿈이 있지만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라고, 어제 밤에 어, 춘천에 잠깐 다녀왔습니다. 우리 어, 예주도 만나고 이사간 우리 갑작스럽게 다녀왔는데 이정 집사님, 이종호 집사님 가정에 다녀왔습니다. 어, 여러 가지 일들 하나님께서 잠잠하게 하시고 또 우리 예주가 하나님의 자녀로 잘 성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가정 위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돌보시도록 기도해 주시고, 오늘 우리 교회 사람이 교회되는 복음의 비전과 혁신도시의 복음화, 그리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그런 능력 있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